안녕하세요. 매일유업 제휴 이벤트 안내입니다. 나이트크로우와 매일유업이 함께하는 특별한 콜라보 상품이 출시되었습니다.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 라벨과 상자 속에 숨겨진 인게임 아이템 쿠폰도 받아가세요. 단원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바리스타 롤스 그란데 스페셜 에디션 상품은 온라인 한정 판매입니다. 금액은 19,900원이네요. 쿠폰 사용 유의사항입니다. 바리스타 롤스 상자와 바리스타 롤스 스페셜 상자는 중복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쿠폰의 유효기간은 2023년 12월 31일 23시 59분까지로 동일합니다. 쿠폰 유효기간이 지난 상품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나이트크로우와 매일유업이 함께하는 콜라보, 특별한 콜라보 상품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자세한 안내사항은 나이트크로우 새 소식, 그리고 6월 13일 매일유업 제휴 이벤트 안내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